전도연 씨 주연의 밀양이라는 영화 혹시 기억하십니까? 2007년도에 개봉된 영화인데 그 당시 영화가 성도들 사이에 많은 생각거리를 던졌습니다. 이 영화의 내용은 이 남편과 사별한 한 여자가 남편이 그리도 오고 싶어 했던 밀양에 와서 살아가면서 불행히도 외아들마저 그곳에 이르면서 신앙에 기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벌어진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인간에 대한 내면적 용서나 치유는 과연 인간이 하는 것인가, 하나님이 하는 것인가, 이 질문을 던지는 영화였습니다. 신앙에 기대어 용서해야 나도 산다 이렇게 믿고 싶어서 아들을 살해한 살인자를 이 여인이 용서하러 교도소에 찾아갔습니다. 근데 교도소에서 그 살인자가 먼저 예수를 믿고 자신이 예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다며 그 엄마를 위해 기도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오는 순간 이 그 여인의 독백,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누가 먼저 용서해? 이러면서 오히려 전도했던 사람들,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돌을 던지며 위선자라고 외치는 그런 문제작이었습니다. 그 당시 영화를 본 많은 사람들과 이 문제로, 용서에 대한 문제로 모임들마다 토론했던 그런 많은 시간들이 생각납니다. 제자훈련 모임에서도 또 청년들과의 모임 속에서도 이 이야기들을 많이 다뤘었습니다. 영화에서 던지는 메시지는 마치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오해하는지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 영화에서 말하는 것처럼 죄사함이 우리 스스로 셀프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요? 하나님께 용서받으면 내가 죄를 지은 사람에게도 자동적으로 모든 죄의 짐이 과연 벗겨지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몽한 대로 7년의 풍년 뒤에 찾아온 7년의 대기근 중 2년 차에 애굽으로 야곱의 열 아들들이 양식을 사러 오는 장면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들이 종으로 팔아넘겼던 이 동생, 11번째 동생 요셉을 극적으로 만나게 되는 스토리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무려 창세기 42장부터 43장, 4장, 5장 무려 4장에 걸쳐 이 이야기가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그 전체 이야기의 초반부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저같이 강해 설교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한 가지 사건을 길게 나열하는 게 굉장히 까다롭고 <laughs> 어렵습니다. 앞으로도 이 스토리를 한 5번 정도 설교해야 되는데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까 걱정입니다. 근데 저는 말씀 묵상하면서 왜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는 불과 한 장의 짧은 스토리로 기록한 데 반해서 왜 이 요셉과 그 형제들의 만남, 화해하는 이 과정을 무려 4장에 걸쳐서 그렇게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기록하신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용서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이 아닐까요? 어쨌든 오늘 본문의 상황은 22년 전 요셉과 그 형들의 처지가 정반대로 바뀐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려달라고 애걸하던 요셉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를 죽이려 했던 형들이 물론 요셉인지 몰랐지만 요셉에게 살려달라고 애걸하는 그런 입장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뒤바뀐 처지에서 요셉은 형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9절에 그 자신이 17살 때 꾼 꿈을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 생각 같았으면 아, 바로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 나를 준비하셨구나 생각하고 곧바로 형들 나의 요셉이요 안아주고 용서할 것 같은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꿈을 생각하고 그 뒤의 행동은 이 형들을 의심하고 그리고 그 정탐꾼으로 몰아가면서 그들의 진정성을 끊임없이 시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이야기가 우연히 일어난 이야기일까요? 요셉이 17살 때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꾼 꿈을 통해서 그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었던, 상상할 수 없었던 그 일이 바로 형제들 사이 이 요셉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이것은 꿈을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셔서 이런 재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이것으로밖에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기근을 만나서 생존을 염려하는 형들과 과거에 씻을 수 없는 상처받은 이 요셉과의 만남을 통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실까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요셉과 그의 형들의 재회를 22년 전부터 준비하신 하나님은 이 대기근의 시기에 야곱과 그 가족이 생존하고 번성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이 만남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 1절 2절 상황을 보면 야곱 일가의 그 생존의 절박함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한번 본문 1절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 야곱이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한 지 2년 차 되는 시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셉이 자기 형들에게 자기의 정체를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5년이나 기근이 더 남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거 보면 아마도 이 요셉이 37쯤 되고 그리고 기근이 임한 지 2년이 되었다는 것은 1년의 기근은 있는 것으로 근근히 버티고 까먹을 수 있었지만 2년째는 이제 더 이상 버틸 양식이 없어서 주리는 중이었다. 그래서 야곱이 그 가나안 땅에서 구할 수 없는 곡식을 애굽에 가면 많이 구할 수 있다는 그 소문을 듣고 10명의 아들들을 동시에 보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한두 명도 아니고 10명의 아들을 다 보내는 것은 그 상황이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과 19절에도 보면 이 요셉이 형들이 미워서 처음에는 9명의 형들을 가둬놓고 한 사람만 대표로 보내서 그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도록 했다가 18절로 19절에 이제는 사흘 만에 생각이 바뀝니다. 한 사람만 가두고 9명에게 양식을 주어 보내는 것으로. 그래서 가족의 굶주림을 어쨌든 극복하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의 형편이 얼마나 딱한지, 한 명이 양식을 가져가서는 안 될 상황이었기에 안전하게 9명의 형제들이 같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이 아닐까요? 아브라함 시대에도 기근 때문에 가나안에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잠시 피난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애굽은 그래도 먹을 것이 있었지만 사실 지금은 애굽마저도 기근으로 고통받았던 때였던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보여준 대기근의 상황이 애굽뿐 아니라 주변 나라들에 얼마나 심했는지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나마 요셉이 있었기 때문에 애굽은 대비해서 먹을 것이 있었지만 다른 나라들은 아무런 대비 없이 그냥 쫄쫄 굶는 그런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바로에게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의 꿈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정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도 온 땅에 기근을 허락하신 이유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창세기 8장 21절로 22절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무지개 언약과 함께 그 앞으로 미래에 되어질 인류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한번 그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한 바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노아 언약을 통해서 앞으로 다시는 이 홍수로 세상을 멸하는 것처럼 그런 일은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신에 인간의 그 악함, 그 본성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않을 것이라고, 그것을 통해서 인생의 공고함을 경험하도록 하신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 풍년이 있으면 흉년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할 때도 있고 병들 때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 내가 자신하고 열심히 살아간다고 내가 계획하고 목표한 것을 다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오히려 우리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궁극적으로 죄로 인해 오염된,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의 본질을 깨닫고 살아있는 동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준비하도록 이 땅의 흉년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풍년의 목적이 우리로 세상에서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흉년은 우리의 한계를 깨닫고 우리가 돌아갈 곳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는 것 아닐까요? 요셉의 형들은 그들의 생존 때문에 애굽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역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바로에게 주신 똑같은 두 가지 꿈을 통해 미래를 대비하게 하신 것처럼 요셉에게도 17에 똑같이 두 개의 꿈을 통해 형들에 둘러싸여 절을 받는 꿈을 꾸게 하신 것, 이건 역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말씀 아닌가요?
그들이 그토록 미워했던, 그래서 죽일까 하다 은 20을 받아 한 사람당 두 냥씩 챙긴 그 사건, 애굽의 종으로 팔았던 이 요셉이 사실은 하나님이 애굽으로 그들 앞서 보내어 그들의 생존을 위하여 준비시킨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요셉인 줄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들이 죽이려 했던 동생에게 살려달라고 애걸하는 입장이 되게 하신 것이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뒤바뀐 처지를 겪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자신들이 그토록 미워했던 동생 요셉을 통하여 그들 자신의 구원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 자신들 내면의 깊은 죄악들을 보게 하시고 요셉을 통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의 목숨을 살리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모습이 마치 십자가 예수님과 같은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경의 건축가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리돌, 건물의 모퉁이의 돌이 되게 하신 것처럼 형제들이 버린 요셉으로 하나님은 그들의 구원자를 삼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신묘막측하지 않습니까? 절망이 있는데 그 절망 가운데 소망이 피어납니다. 오히려 절망의 순간이 구원의 기회가 되도록 만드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종으로 팔려간 요셉의 형편이 그러했고요. 기근으로 생존을 걱정해야 했던 이 야곱 일가가 양식을 애굽에서 얻을 뿐 아니라 형제들 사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들을 치유하며 그 애굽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작은 부족에서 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의 번성의 계획 가운데 이 요셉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사실 이 본문이 단지 형제들만의 갈등 회복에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뜻하시는 바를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하여 이루가시는가 하는 것을 세밀하게 기록하신 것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일어날 때 여러분, 이 땅만 바라보고 그 문제만 바라보며 낙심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는 지금 내 문제를 해석할 수 없는 때가 참 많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 그것들을 깨닫게 되고 그것들을 풀어갈 수 있는 지혜를 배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실 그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 안에 절망 중에도 소망을 갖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요셉과 그의 형제들의 재회를 22년 동안 차근차근 준비하신 하나님은 요셉으로 하여금 진심으로 용서할 기회, 그리고 형들로 하여금 진심으로 용서받을 그런 기회를 주시기 위해 다시 만날 자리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매우 껄끄러운 피해자와 가해자들의 만남 아닌가요? 그것도 22년 전과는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처지로 만났습니다. 요셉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9절에 그가 꿈을 기억했을 때, 아, 하나님이 과연 이 꿈대로 이렇게 이루셨구나, 이렇게 깨닫고 곧바로 형제들에게 용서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러면 요셉이 옹졸해서 그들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고자 이렇게 정탐꾼으로 몰아갔을까요? 저는 그렇게도 생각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 이 말씀은 용서하는 사람과 용서받아야 되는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있지 않을까요? 용서받는 사람에게는 진실함이 있어야 하고요, 용서하는 입장에서는 후회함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앞에서 말한 이 영화 밀양같이 셀프 죄사함의 넌센스가 교회 안에서 성도들 안에서 생겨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의 형들을 신문하면서 무엇을 반복적으로 요구하고 있을까요? 15절, 16절, 20절에 이 세 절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않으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또 16절에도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20절에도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요셉이 형제들에게 진심을 원했던 것은 그들의 진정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제시한 조건은 이 막내 베냐민, 그 베냐민을 자기 앞으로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라헬의 두 아들은 요셉과 베냐민 둘이지 않습니까? 여기 온 10명의 형제들은 사실은 배다른 형제들입니다. 그 배다른 형제들이 자신을 그토록 미워하고 종으로 팔아넘겼기 때문에 이 요셉에게는 형제들에 대한 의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형제들이 과연 내 동생 베냐민을 가만히 두었을까? 지금 베냐민이 살아있을까? 지금 살아있다면 정말 만나보고 싶고 눈으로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혹시라도 앞으로라도 이 형들이 베냐민조차 해칠지 모르다는 염려 때문에 그 베냐민을 그 형제들과 격리해서 베냐민을 안전하게 자기가 데리고 있고 싶어서 이렇게 형제들에게 요구한 것이 아닐까요? 적어도 형제들의 진심을 믿을 수 있을 때까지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베냐민만 어떻게 해서든 돌볼 그런 생각에 골똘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오히려 요셉의 형제들이 참 순진하고 또 많이 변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버지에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10명의 형제들이 똘똘 뭉쳐서 거짓말했던 그런 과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요셉 앞에서는 한마디도 거짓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요셉을 요셉이라고 알기 전이었기 때문에 굳이 그들이 자기 형제 12명을 언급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요셉의 존재나 베냐민의 존재에 대한 언급과 또 뒤이어 나오는 본문들에도 보면 베냐민을 사실 요셉이 줄 몰랐다면 그냥 다른 사람으로 대체해서 이 사람이 베냐민이요 해도 넘어갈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도 굳이 그 아버지 야곱을 설득해서 베냐민을 데려오는 것을 적극적으로 애쓰는 것을 보면 답답할 정도로 이 형제들이 순진한 그런 모습까지 보이지 않습니까? 적어도 요셉의 정체를 모르고 있었다면 간단하게 속일 수 있을 것처럼 생각되는데 말입니다. 근데 요셉 역시 그들의 진실함을 시험하기 위해서 베냐민만 데려와야 된다고 강조하는 건 역시 사실 그들이 거짓말하고 있는지 진실인지는 요셉만이 베냐민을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베냐민을 고집했던 것 아닐까요? 형제들이 자신에게 했던 것처럼 여전히 사람을 해칠 그런 사람인지 베냐민에게도 자신처럼 대하지 않을지 확인하는 그런 시험의 시간들을 그토록 길게 지루하게 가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라는 것은요, 말처럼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적어도 요셉의 경우 형들로부터 죽을 고비를 넘겨 종으로 팔려간 그런 신세였기에 형제들에 대한 분노도 완전히 가시지 않았고 과연 22년 동안 형들이 어떻게 변했을지 몰랐기 때문에 그가 꼼꼼하게 확인할 시간들이 더 필요했던 것 아닐까요? 이 모든 것은 사실 형들에 대한 의심으로 시작되었지만 동시에 진실을 확인해서 후회를 남기지 않을 그런 적절한 방법이 아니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셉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지 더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에서 말하는 용서, 죄사함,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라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복음은 셀프 죄사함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오히려 복음을 모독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우리를 사랑하여 자신의 생명을 주신 것은 그 사랑이 너무나 커서 도저히 값을 매길 수 없어서 공짜로 주신 것이지 결코 값싼 동정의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 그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용서받은 감격이 얼마나 큰지, 그 안에서 참된 자유함과 동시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그리스도 예수의 피값으로 용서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 역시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것 아닌가요? 단 요셉처럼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후회 없는 용서를 위해 용서받을 대상의 진실함을 저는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대가 너무 쉽게 용서하고 너무 쉽게 후회하고 있지 않나요? 쉽게 받은 용서, 그 사랑에는 변화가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깊은 용서를 경험한 사람은 어떻게 그 삶이 변화되지 않을 수 있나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되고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분명히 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뜻을 가지고 성실하게 일하고 계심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의 차이가 우리의 삶의 질을 저는 결정짓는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안목을 가지고 있었던 요셉은 절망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왕 앞에 서서도 당당했고 그의 지혜와 명철을 인정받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경영하신다는 그 분명한 확신을 그가 가졌기 때문 아닌가요? 사도 바울도 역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신앙의 고백 가운데 빌립보 4장 12절로 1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하심을 분명히 알고 보는 사람은 사실 자신의 생애 가운데 어떤 일을 만나도 그게 그 인생을 침몰시키지 않습니다. 그는 비천에 처할 줄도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그의 신앙의 고백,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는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결코 부끄럽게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결코 손해보는 일로 여기지 않습니다. 요셉의 삶의 비결 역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자로서의 능력이 나타난 것 아닐까요? 저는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설립될 이 하와학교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 아름답게 길러지기를 소원합니다. 앞으로 4차 혁명의 시대, 지금 우리가 향유하고 있는 수많은 직업군들이 인공지능과 기계로 대체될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흉년의 때 요셉과 같이 지혜롭게 준비할 믿음의 사람들, 오늘 이 시대에도 준비시키시고 일으키시리라 믿습니다. 이 땅의 눈으로 보면 할 일이 없어 보입니다. 아니, 하고 싶으니 해야 될 일이 그저 수만 명의 한 가지를 달려가듯 그렇게 보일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세계는 훨씬 넓고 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은 훨씬 더 수많은 아름다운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로 만들어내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사람들은 절망의 순간에도 소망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요셉과 형제들의 만남을 준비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순간에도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의 꿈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분명한 표적이 아닙니까? 우연히 되어진 일이 아닌 이미 22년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 일을 어떻게 성취하셨는지, 아니 이 꿈은 사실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이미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의 후손들이 이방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하다가 출애굽하게 될 그 일들을 미리 보여주신 것, 그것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 요셉이 17세에 이 꿈을 꾸지 않았더라면 그 꿈과 같이 오늘 그 자리에서 성취되지 않았더라면 여러분, 요셉과 그 10명의 형제들과의 재회는요, 재앙으로 끝나지 않았겠습니까? 마치 원수들이 외나무 다리에서 만나듯이 그 요셉이 그 형제들을 핍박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요셉이 9절에 그 꿈을 기억한 것은 하나님이 요셉에게 그 미리 꿈을 주신 이유를 깨닫게 된 일 아니겠습니까? 그 꿈은 요셉의 고통과 고난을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단서이자 지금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된 이유이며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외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비극으로 끝날 뻔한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앞으로 계속 살펴보겠지만 가족들의 회복과 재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그 가정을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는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친히 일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여러분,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앞에서 뒤로 물러나지 않으셨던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아들로서 자신의 일을 끝까지 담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받아 이 땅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알고 함께 동참하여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절망의 순간도 해피엔딩으로 끝날 줄을 믿고 우리 인생의 생존을 넘어 번성하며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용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